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도고요. 자 오늘 마지막 녹화 방송은 생방송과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길게 말씀드릴 것은 없고요. 현재 일동 제약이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일정들을 올해 하반기로 전부 다 끌고 왔고 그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번 달 중순이었는데 조금 밀렸죠. 이번 달말 중으로 첫 번째. 첫 걸음을 내딛을 것 같습니다. 현재 3분기 영업 이익 같은 경우에도 전년 대비해서 87%가 상승을 했고요. 오히려 DND 파마덱 지분을 전량 매각을 하면서 약50% 수익을 챙겨 왔습니다. 자금 확보까지 확실하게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정이 밀린 것은 조금 아쉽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나쁘지는 않다. 자, 아무튼 일정 맞춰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크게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 전까지 최대한 개인들 물량들 받아 먹을 수 있을 만큼 받아 먹는 게 사실상 좋아 보이겠죠 오늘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 녹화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있는 전화번호로 일동제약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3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호재뉴스를 나와주고 일정 맞춰 주가 치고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이 호재뉴스를 결국엔 내 주머니로 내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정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높이에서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 100% 전량 매도하지 않습니다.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짓고 넘어갈 예정이고요. 저는 단순하게 종목만 추천드리는 전문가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게끔 매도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린 만큼 전량 매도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에게 3차, 4차, 5차 꾸준하게 매도 타점 문자로 송부를 드릴 거고요. 아침 9시 이전에 편하게 예약 매도 걸어두시면 됩니다. 제가 안내드리는 매도 타점과 이유와 근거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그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라이브 방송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릴 것은 없고요. 지금부터는 우리가 내용적에 신경을 쓰는 것보다는 수익적 관점에 포커스 를 맞춰두고 종목을 바라볼 때가 다가왔기 때문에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것같고요 에이펙 정상회담 관련해서는 제가 주말 동안 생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PDF 파일로 정리를 해서 안내를 해드렸고 오늘 아침에 라이브 요약본 올려놨습니다. 디테일한 내용을 원하시는 분들은 시간 투자하셔서 라이브 요약본 시청을 해보시면 될것 같아요. 여러분들 상황에 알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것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녹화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 분들은 저랑 직접적으로 소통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일동제약 문자 보내 주셔야지 제가 주주분들인지 아니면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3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 드릴 거고 일정 체크하고 매매하셔도 절대 늦지 않아요. 앞으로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우리가 기대감만 수익으로 가져가는 방식으로 포트를 구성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안내 드리는 닥점대로만 따라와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이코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이코딩스 매수가가 2,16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9,730원, 9,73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6차 매도 이후에 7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04. 49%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3차 매도가 만에 230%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 줬었을 때 21,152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7만원, 7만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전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11,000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3,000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255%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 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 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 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과 매도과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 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수 있는 요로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잘랐습니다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빠가 생겨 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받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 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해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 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 전 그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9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